감사하신 하나님, 에벤에셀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 에벤에셀 하나님, 여기까지 인도하셨네. 감사하신 하나님, 여기까지 인도하셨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하신 하나님, 에벤에셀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 에벤에셀 하나님, 장래도 인도하시리, 장래도 인도하시리. 감사하신 하나님, 장래도 장래도 인도하시리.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하신 하나님, 에벤에셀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 에벤에셀 하나님, 감사하신 하나님, 감사하신 하나님, 아멘. 에벤에셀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 에벤에셀 하나님, 여기까지 인도하셨습니다. 여기까지 인도하셨네. 감사하신 하나님, 여기까지 인도하셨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하신 하나님, 에벤에셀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 에벤에셀 하나님, 장래도 인도하시리, 장래도 인도하시리, 감사하신 하나님, 장래도 인도하시리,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하신 하나님, 에벤에셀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 에벤에셀. 우리 오른손 들고 한 번 더 고백합니다. 여기까지 인도하셨네. 여기까지 인도하셨, 감사하신 하나님, 감사하신 하나님, 장래도 인도하시리, 장래도 인도하시리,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하신 하나님, 감사하신 하나님, 에벤에셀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 에벤에셀 하나님. 두 손을 높이 들겠습니다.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그럼에도 감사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늘 선하셨습니다. 지금도 하나님은 선하십니다. 우리는 늘 하나님의 은혜 안에 있습니다. 기억하지 못할 뿐 여전히 하나님의 은혜는 우리에게 분명합니다. 기도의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변함없이 여러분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 여러분을 품에 품고 계신 하나님, 안전하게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하나님, 우리를 위로하시고 치료하시는 하나님, 그 에벤에셀의 하나님, 그 선하신 하나님이 여전히도 우리의 하나님이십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어떤 극한의 상황에서라도 하나님의 선하심을 맛볼 수 있는 거룩한 미각이 살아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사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큰 목소리로 주님 세 번 부르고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여기까지 우리를 인도하신 하나님, 여기에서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장래에도 우리를 이끄실 하나님, 우리는 늘 하나님의 은혜 안에 있었고 여전히도 하나님의 은혜 속에 있습니다. 그러므로 감사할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감사할 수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은혜를 망각하지 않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은혜를 잃어버리지 않기를 원합니다. 잊었다 하여 잃어버리지 않기를 원합니다. 다시 찾게 하시고 다시 기억하게 하시고, 그래서 우리가 늘 하나님의 은혜 속에 있다는 걸 깨닫게 해 주옵소서. 어려움도 있었습니다. 고통도 있었습니다. 아픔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은혜가 없었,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적지 않았습니다. 놀라운 크신 인자하신 하나님의 은혜가 있었습니다. 우리가 잊고 있었을 뿐 분명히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 안에 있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찬양합니다. 송축합니다. 이제 기도의 은혜를 경험하고 싶습니다. 일방적인 맹목적인 기도가 아니라 다윗처럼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바라고 하나님을 원하고 하나님을 갈망하는 기도. 그래서 마침내 하나님이 나를 향하고 계시고 하나님이 내게 기울이고 계심을 깨달을 수 있는 감격과 환희의 고백, 감사와 찬양의 고백이 우리의 일상에서, 기도의 자리에서 주님을 향한 이런 감사의 고백이 터져나오기를 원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사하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사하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은혜를 기억하게 하시고 기도의 은혜를 경험하게 하시고, 어떤 상황에서도 어떤 형편에서도 감사하는 자들 되게 해 주옵소서. 여호와의 선하심을 맛보아 알지어다. 여호와의 선하심을 맛보아 알지어다. 하나님은 선하십니다. 하나님은 선하십니다. 찬양하라 내 영혼아, 찬양하라 내 영혼아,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찬양하라. 감사하라, 감사하라 내 영혼아, 감사하라 내 영혼아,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가 두 손 높이 들고 찬양합니다. 송축하라, 송축하라 내 영혼아, 송축하라 내 영혼아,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송축하라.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송축합니다. 하나님 찬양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선하심이 있었고 은혜 속에 살아가는 우리 감사할 수 있습니다. 올 한 해를 돌아보면 여러 가지 많은 상황과 문제들이 있었으나 그럼에도 여전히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 안에 있었고 여기까지 인도하신 하나님의 은혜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서 송축하겠습니다. 원망과 불평이 사라지게 해 주옵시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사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